오늘 제목이 좀 심상찮습니까? 헌금과 신앙. 도대체 이 헌금을 얼마를 내야 신앙이 좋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것은 아니고 가장 원론적인 것을 할 것입니다. 불신자들이 이제 교회에 나와서 이제 가장 먼저 당황스러워하는 부분이 있다면 헌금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냥 자기 주머니에서 나오는 대로 그냥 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교회 생활을 점점 일하다 보니까 내가 십일조를 해야 되나, 또 선교 헌금을 해야 되나, 또 이 건축 헌금도 내가 해야 될 텐데 어떻게 해야 되나, 굉장히 이렇게 부담을 가지게 됩니다. 이래 되니까 이 참 헌금을 설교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되는 부분이 있고, 요즘 그 현대교회에 보통 이제 목회자들은 헌금 설교를 거의 안 합니다. <laughs> 왜냐하면 헌금 설교를 하면은 결국에는 헌금을 하시오, 좀 많이 하시오, 자주 하시오 이래 하니까 연약한 성도들이 실족해서 교회에 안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교회에 나오지 않으면 이 더 심각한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교회에 안 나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면 믿음이 자라지 못하고, 믿음이 자라지 못하면 결국에는 여전히 불신자와 방불한 그 죄의 생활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헌금에 대한 이 설교를 안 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데 저는 합니다. <laughs> 제가 간이 큰 사람도 아닌데 하는 것은 이 헌금이 예배의 중요한 요소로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전 예배 때에도 보면은 목사님의 설교가 있었고, 기도가 있었고, 축도가 있었고, 헌금이 있었고, 찬송이 다 있었지 않습니까? 예배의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거는 단순히 어떻게 나의 물질의 일정한 부분을 드린다는 걸 훨씬 넘어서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하여서 헌금에 대한 말씀을 좀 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교회는 이제 성도들에게 이제 헌금의 정신을 일깨워줘야 인색하거나 이렇게 억지로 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그렇게 헌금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올바른 것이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좀 이렇게 간 크게 한번 도전해 봅니다. 자, 여러분은 헌금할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십니까? 저는 제일 처음에 제가 직장 생활을 시작했을 때 이제 십일조를 하긴 해야 되는데 평소에 안 받던 월급에서 엄청난 이 10분의 1인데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평소에 돈 만져보지도 못하던 이 청년이 이제 직장을 이제 공무원을 시작했는데 하다 보니까 좀 양이 많더라고. 그러니까 이걸 하면 신발 좋은 거 한 몇 켤레 더 살 수 있는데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다른 분들이 이렇게 살펴보니까 다 하더라고. 근데 물어봤습니다.
안 아깝나? 물어보니까 그거 안 아까워 이러더라고. 진짜로? <laughs> 그거 내한테 줄 수 있나? 이러니까 니한테는 못 주지만 내가 하나님한테는 주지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대단한 사람이네. 그래서 제가 십일조를 하려고 내가 몇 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잘 안 됩니다. 제가 학생회 회장 출신이거든요. 이 정도면 될 줄 아는데 안 되더라고. 그래서 주여 이거 하긴 해야 되는데 왜 하지? 그러다가 그냥 하루 그냥 질러버렸습니다. 그냥 한번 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자연스럽게 되더라고. 그리고 또 그 다음에는 뭐 선교 헌금, 뭐 이런저런 헌금, 또 필요할 때 건축 헌금도 내기도 하고 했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제가 아, 헌금이 아깝다는 그런 생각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저희 아버지가 물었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교회에 늘 자주 가고 이러니까 예수 빼면 시체다 이런 소리를 듣는 그런 입장에 있으니까 내 아들도 이놈이 교회 가지고 십일조를 엄청나게 많이 안 하겠나 싶어서 아버지가 밥 먹을 때 밥상머리에서 야야, 네 교회 가가 헌금 하나 이러더라고요. 그리고 헌금 좀 해야 합니다 이랬습니다. 저는 실제로 많이 하는데 만약에 제가 그때 진짜 솔직하게 얘기했으면 진짜 밥상머리에서 진짜 아버지한테 혼날 뻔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그냥 지혜롭게 적당히 넘어갔었는데, 실제로 이제 헌금이라는 것이 연약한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큰 시험거리로 다가온다는 겁니다. 하여서 그것을 적절하게 목사님들이나 교역자들 아니면 장로님들이 적절하게 처음에는 그렇게 가르치는 것이 좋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헌금이 어떤 의미가 담겨 있나를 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전에서 예수님이 대제사장과 서기관, 장로들과 논쟁하는 그런 장면이 먼저 앞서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예수님이 갑자기 그 헌금함 그 맞은편에 앉아 있습니다. 맞은편에 앉아서 사람들이 어떻게 헌금하나 그거를 물끄러미 지켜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아, 저 사람은 헌금을 저렇게 하는구나. 또 어떤 부자는 또 자기 소득의 엄청난 부분을 또 많이 하는구나. 쭉 지켜보다가 어떤 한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그러니까 헬라 동전이죠. 이걸 넣는 것을 보고 이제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 다 불러 모아서 이야기하십니다. 얘들아 모여봐라. 여기서 누가 가장 많이 했느냐라고 하면은 저 과부가 가장 많이 했다라고 예수님이 선언을 하죠. 예수님이 사실을 왜곡한 것은 아닐 텐데 실제로 부자들이 더 많이 했죠. 양적으로 보면. 근데 두 렙돈은 굉장히 적은 액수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한번 환산해 보니까 한 2달러 정도? 그럼 한 4,000원, 5,000원 그 사이거든요. 그 사이에 이 액수를 드린 그 가난한 과부의 헌금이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더 많이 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이 거짓말을 할 리는 없을 텐데 왜 저 부자들보다 이 가난한 과부가 더 많이 드렸느냐, 이거 그 밑바탕에 있는 예수님의 이 모습을, 의도를 살펴야 된다는 거죠. 그럼 보면은 이 과부가 한 이 헌금은 헌금의 정신을 가장 극명하게 잘 드러냈다는 거죠. 이 헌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하면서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 억지로 하거나 인색한 마음으로 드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가난한 이 과부는 이 두 렙돈이 그의 생활비 전부였습니다. 전부였는데 이것을 딱 떼어가지고 이게 하나님께 드리고 싶다는 이 간절한 마음의 소망을 가지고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가난한 이 과부에게 있어서는 다른 사람들은 모릅니다. 이 사람 이거 뭐 별거 아닌데 몇 푼 안 되는데 그거 가지고 라고 할 수는 있지만은 이 가난한 과부에게 있어서는 이 생활비 전부는 생명과 같은 것이죠. 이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몇 날 며칠을 쫄쫄 굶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말이죠. 자, 이러한 상황에서 두 렙돈을 드린 것은 자기의 생명을 드린 것과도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간절한 마음으로 드리는 그 과부의 심령, 그리고 자기의 생명과도 같은 것을 주께 드리는 그 마음으로 드렸으니까 이 헌금의 정신을 가장 잘 드러낸다 하여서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이 과부가 가장 많이 헌금하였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예수님은 그 양에 뭐 별 관심이 없나? 양에 관심이 있죠. 그러니까 절대적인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이 처한 모든 형편 가운데서 그 사람이 얼마나 힘써 헌금을 하느냐, 그걸 따져보신 거죠. 그러니까 과부에게 있어서는 자기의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이러면서 액수 그 자체에만 매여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이 가진 모든 것 가운데서 얼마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절절히 사랑하면서 드렸느냐, 이것을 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헌금에 대한 이 정의를 한번 내릴 텐데, 헌금이 뭡니까? 헌금, 돈을 드리는, 한자적인 표현으로 돈을 드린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뭐 헌금이라는 이 표현을 쓰고 있긴 한데 좋은 표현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의미를 잘 살 수 있는 표현이 뭐냐면 헌상한다, 그래서 위로 드린다, 예, 이런 것, 뭐 헌신한다, 나를 하나님께 드린다, 이게 더 좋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옛날에는 농경사회에서 이제 추수하고 나면 쌀이나 곡식단을 바치기도 하고, 또 포도를 또 이렇게 주의 전에 가져와서 바치기도 하고, 또 양이나 소를 키워서 하나님께 바치기도 하고, 뭐 또 이래 장사꾼은 이게 돈을 진짜 바치기도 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이게 드린다는 거죠. 누구에게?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신 그 하나님에게 나의 것을 드린다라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차츰차츰 이게 그 생활이 점점 나아지고 하니까 양이나 소를 가지고 오는 것보다는 아예 돈을 바꾸어서 하나님께 가져오니까 그 헌금함, 연복회라 하죠. 거기다 쭉 넣은 걸 보니까 헌금 이래서 이제 보통 이제 굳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에서도 그렇잖아요. 헌금한다 그죠? 그렇지만 이 정신은 오히려 헌상한다, 봉헌한다, 헌신한다가 오히려 더 잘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이 되었든지 그것이 이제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이 이제 헌금의 정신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더 정확하게 하면 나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린다는 거죠. 이게 헌금의 정신이라는 거죠. 나의 소득의 일부분을 떼어놓는 그 행위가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께 드린다는 이 의미가 우리에게 어떤 것으로 다가올지를 계속해서 생각해 봐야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 드린다, 이것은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비롯되었다는 거죠. 모든 우리의 출발점이 하나님이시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소유인 것이고, 또 성경에 보면은 시편 50편 12절에 세계와 거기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온 우주 만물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 그리고 출애굽할 때에 모든 이 추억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있습니다. 출애굽할 때 바로가 꽉 잡고 안 넣어주니까 10가지 재앙을 다 내렸잖아요. 첫 번째 피, 개구리, 이 발이 쭉 나옵니다. 그러다가 마지막에 이 장자의 죽음이 있었는데, 이 장자의 죽음 할 때 어린 양을 잡아다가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면은 이 죽음의 천사가 그냥 쓱 지날 것이다 이렇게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발랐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이 죽음의 천사가 쭉 가다가 아, 여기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있네 라고 그냥 지나시는 것이죠. 그러나 애굽 거기는 장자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의 선언이 있었는데 너희들의 장자는 내 것이다 이게. 그래서 원래는 다 죽어야 되는데 그 인방에 또 이게 문설주에 발린 그 피를 보고 내가 그냥 넘어갔다 이게. 유월절 뭐죠? Passover Day라고 하죠. 그냥 지나쳤다, 넘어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들 집에 있는 너희들의 장자 다 내 끼다 이랬죠. 이러면서 이제 이 헌금의 정신이 좀 드러난다는 거죠. 그리고 또 홍해를 건넌 후에 또 하나님이 그들에게 선언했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그리고 시내산 앞에 갔을 때도 또 한 번 선언했잖아요. 너희는 나의 특별한 소유다. 나의 보물 덩어리다 하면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소유 삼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죠. 이 하나님의 것을 지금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면서 드리는 이 행위 자체가 이 헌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헌금은 단순히 어떻게 내 소득의 일부분을 드리는 것을 훨씬 넘어서서 나의 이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 이게 헌금이라는 거죠. 그래서 헌금은 결코 얕지가 않습니다. 헌금을 드릴 때 항상 생각해야 될 것이, 아, 이거 급하게 돈을 내면서 그런 것이 아니고 미리미리 정성껏 잘 준비했다가 드리면서 하나님, 나를 모든 것을 대표해서 이 헌금합니다. 이거는 단지 내 소득의 일부분이지만 여기 나의 모든 것이 있는 나를 드립니다. 주님 기쁘게 받아주십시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것이니까, 내가 하나님의 것이니까 드릴 때 그냥 드리는 것이 아니고 굉장히 정성을 다해서 드려야 되죠. 말라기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버르장머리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드릴 때 눈먼 것, 저는 것, 형편없는 것을 하나님께 갖다 바치면서 그러면서 자기들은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번제물은 깨끗한 것, 그 중에서 좋은 것 중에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게 이제 헌금의 정신이잖아요. 그렇다면 오늘날 헌금할 때도 그 액수가 얼마인지를 모르지만은 나를 구별하여 드리는 만큼 온 신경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할 때에, 그래서 우리는 헌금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 지금 헌금하고 있는데 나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그런 심정으로 하나님께 드린 것이 바로 헌금의 이 정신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헌금한 이 올바른 자세 한 몇 가지를 살펴볼 텐데, 이미 헌금이 개념이 나왔죠. 헌금이 뭐냐? 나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것, 이게 헌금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 헌금의 정신을 알았다면 나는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살아가겠습니다. 이게 헌금할 때 항상 기억해야 되는 거죠. 오늘 내가 뭘 할 것이다, 뭐 이것을 할 것이다, 저것을 할 것이다, 다 계획이 있겠지만 근본적으로 나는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쓰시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하나님이 나를 지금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그것을 생각하면서 헌금을 드리는 것이 올바른 자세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또 헌금할 때에 특별히 이걸 조심해야 될 것은 부자들이라기보다도 가난한 저기 시골 교회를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가난한 시골 교회는 그 재정이 미자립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른 교회, 큰 교회 후원을 받기도 하고 이랬는데 오늘 보니까 부자인 성도가 이사를 와서 헌금을 하는데 십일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재정을 자립해도 될 만큼 많이 해요. 이러니까 아, 잘 됐다, 잘 됐다. 뭐 잘 된 건 맞네요. 자, 이런데 한 1년, 2년, 3년 있다가 아이고 발령이 딴 데 나가지고 다른 데 가요.
그러니까 이제 이 목사님이 안절부절 못하는 거야. <laughs> 이 사람 가면은 이거 우리 어떡하지? 재정이 흔들린다는 거죠. 이런 생각은 없어야 된다는 것. 또 하나, 헌금을 드릴 때에도 아, 내가 지금 이 교회 안에서 헌금의 일정한 부분을 내가 엄청나게 많이 차지하고 있는데 내가 아니면 이 교회를 누가 먹여 살리겠노? <laughs> 내가 이 헌금 안 하면 우리 목사님 월급 누가 주겠노? 이래 생각하면 이 굉장히 주제넘는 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나를 구별하여 드립니다. 그런 심정으로 드려야지. 아, 내 헌금 내가 많이 하는데 목사님 월급도 주고 아이들까지도 사주고, 이런 것은 이미 헌금의 정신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드렸다 할지라도 헌금의 정신에 위배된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된 것은 헌금이 아니므로 매우 매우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헌금, 이 바쳐진 헌금, 성도들의 눈물, 성도들의 땀인 이 헌금, 이거 어떻게 집행할 건가? 지금 우리 교회는 매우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어떤 교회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렇게 엉뚱하게 쓰는 게 있어요. 30배, 6배, 100배의 그 결실을 주님께서 주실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너무 재정을 막 황당하게 써버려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분명히 열심히 일하고 계획하고 규모 있게 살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지, 우리가 흐랑방탕하게 내 마음대로 쓸 때에 아, 하나님이 다 채워주시겠지라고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 가정의 살림살이도 마찬가지잖아요. 남편이 벌어오든지 또 아내가 이거 벌어오든지 하면 그걸 다 모아가지고 절약을 하고 쓸 때 쓰고 또 뭐 불이익 독해 할 때 쓰고, 그러면서도 다 가계부를 다 적잖아요. 쓸데없는데 낭비하지 않도록 그렇게 한다는 거죠. 매우 중요한 거죠. 그래, 교회의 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성도들의 피땀 흘린 것이 지금 여기에 모여있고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것을 어떻게 사용할 것이냐, 매우 신중하게 따박따박 그때는 깐깐해야 돼요. 사람 아무리 사람 좋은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쓸 때 매우 신중하게 써야 되고 감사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 제대로 썼는지 한다는 거죠. 이처럼 이 교회의 재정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써야 되고 또 쓴 것 중에서도 혹시 불필요한데 낭비됨이 없나 이것을 잘 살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교회 사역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줄이면 안 됩니다. 그거는 줄이면 안 되고 계속 시행해야 되는데, 교회 재정이 이래 보니까 전년도 대비해서 조금 어렵다 이러니까 그러니까 교회 씀씀이를 확 줄여봐요. 또 IMF 터지니까 또 확 줄여봐요.
그리고 이제 뭐 요즘 뭐 대한민국 이렇게 경제 사정이 안 좋으니까 또 이런 씀씀이를 확 줄여버리는데 줄인 것까지는 괜찮아요. 그런데 진짜로 써야 될 때 그거는 줄이면 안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뭐 이렇게 먹고 마시는 거 그거는 어떻게 줄여도 되겠지만은 전도한다든지 선교사의 그 후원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 교육기관에 재정을 투입한다든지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심해서 집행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아이들, 이거 아이들 뭐 또 교회 잘 나오니까 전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주를 믿는 그 집안의 아이들이니까 뭐 과자 안 사줘도 애들 잘 나오겠지라고 하면서 간식을 줄여보십시오. 얼마나 서운한가. 나도 서운한데. 그렇죠? 저는 아이들이 간식 할 때 저 뒤에 줄 서서 기다립니다. 얼마나 그 시간이 기분이 좋은데 그거는 줄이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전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요 양원농원에도 가고 저기 찾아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않지 않습니까? 갈 때 뭐라도 들고 가야 된다는 거죠. 이 먹는데 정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래 들고 갈 때 그거, 저 사람이 우리 교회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요. 안 나와도 괜찮습니다. 일단 갖다 줘야 돼요. 이거는 지나가는 말인데 어떤 제가 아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냥 어디서 제가 주워 들은 얘기를 지금 하는 건데, 아프리카 선교사로 어느 교회에서 어떤 사람을 파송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신자가 없어요. 이거 선교사님이 열심히 하는데 1년 지나도 2년 지나도 한 명도 안 나오더래요. 그냥 자기만 그냥 생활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성도들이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거기는 끊어야지, 끊어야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중에 담임 목사님이 그러지 맙시다. 언제 그게 나올지 모르는 것이고, 그러니까 미래를 예측하더라도 그런 식으로 황당하게 예측해서는 안 되고, 너희는 가서 복음 전환을 했으니까 여기에 언제 결신자가 생길지 모르지만은 거기에 일단 못을 박아 놨으면은 그 선교사님이 내 더 이상 못 하겠다라고 할 때까지는 후원을 계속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10년 지나고 보니까 이 한 사람의 결신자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한 사람의 결신자가 생기고 난 다음에 갑자기 막 한 100명, 200명 쑥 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10년 동안 이 만약에 교회 재정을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안 했더라면 이런 것을 우리가 맞이하지는 못했겠죠. 그러니까 교회에서 꼭 필요한 재정, 하나님의 이 나라를 확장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어떻게 불안한 그런 요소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이름이 달려있기 때문에 절대 그냥 함부로 이게 취소하지 말고 꾸준히 이어나가거나 절대 그런데 만약에 형편이 진짜로 안 된다 하면은 점점 줄어나가는 건 괜찮겠지만은 그러나 다른 것을 좀 줄이더라도 그런 부분을 계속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재정이 어려우면은 교회의 씀씀이를 줄인 건 괜찮겠지만은 이제 재정을 낭비 없이 집행하고 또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더 헌금을 해야 돼요. 씀씀이를 줄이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더 힘을 내서 헌금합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아는 교회 저기 현산교회인가요? 저 서울에 어디 있습니다. 가보지는 않았는데 목사님 설교도 안 들어봤는데 학교 다닐 때 그곳에 계신 그 목사님을 알아요. 그러니까 거기는 이 헌금에다가 이름을 안 적는데요. 바코드를 쳐가지고 이제 번호만 준답니다. 그러다가 이제 뭔가 꼭 필요한 일이 있는데 여기에 교회 재정이 투입돼야 되는데 이 헌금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다 불러요. 다 그러니까 세례교인 이상 불러가지고 여러분들 이 헌금 더 해야 됩니다. 교회가 지금 이런 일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헌금을 못 해가지고 이 재정이 모자라가지고 이 일을 중단하면 되겠습니까? 그날 목사님이 혼낸대요. 그리고 와, 목사님 진짜 간도 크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살펴보니까 그게 맞아요. 교회에 여러 가지 일을 할 때에 낭비가 없이 하는 것은 맞으나, 그러나 진짜 해야 할 일이 있으면은 오히려 우리가 더 열심을 내어서 헌금해서 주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에 애를 써야 되지, 그렇지 않고 그냥 있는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보자 하면서 자꾸 자꾸 줄이면은 결국엔 폭삭 망한다는 거죠. 하여서 우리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보이지 않는 곳에 많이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저에게도 이제 선교 보고가 있는데 우리 토요일 날 때는 공차로 가거든요. 저는 토요일 좀 시큰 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잤으면 좋겠는데 토요일 날 7시 반에 아이들하고 공차로 가거든요. 그럼 제가 몇 시에 일어납니까? 최소한 6시 50분에 일어나서 꾸물꾸물 대면서 여기 와요. 애들 태우고 가는데 애들 저를 바람을 굉장히 많이 맞춥니다. 어제도 4명이 한테 내가 바람을 맞았는데 꼭 나가겠습니다 했는데 바람 맞았어요. 거기 가서 이제 6명이 나왔더라고요, 저하고. 근데 가서 이제 공을 차고 있다가 보니까 저 성인들이 와가지고 공 차는데 우리가 훨씬 더 잘합니다. 자, 근데 이 토요일 날 공 차면서 건진 아이가 있잖아요. 이름을 좀 밝혀도 되겠죠? 우은재라고 있고 또 송현엽, 송주엽, 이 공차다 만난 친구들이에요. 얘들 교회 나올 줄 누가 알았겠노 이제. 근데 우리 담임 목사님하고 저는 알죠. 이제 목사가 공을 왜 차겠노? 그 피곤한 날. 그런데 다 목적이 있어서 잘해주고 공 차고 그래요. 저는 월요일 날 그 목사님들 있잖아요. 큰 구장이가 공 차는 게 더 재밌습니다. 근데 토요일은 조금 재미가 떨어집니다. 그런데도 가는 이유가 있잖아요. 이 건져내겠다고. 이놈들이 언제 나올지 몰라요. 어제는 우리 고등학교 3학년 애들 2명 데려와 저 밑에가 라면도 삶아 먹고 구워 먹고 했는데 다 그런 목적이 있다는 거죠.
저는 라면을 잘 먹었습니다만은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눈에 열매가 없을지라도 이 하나님의 나라가 확정된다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고려를 하고 이렇게 재정을 투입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헌금이 무엇이냐 하면은 헌금은 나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와 관련되어 있는 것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재능을 주었기 때문에 피아노를 치고 바이올린을 연주하고 첼로를 치고 드럼도 치잖아요. 이 전부 다 이게 하나님께 드린 이 헌금의 정신이 깃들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에게 숨쉬는 이 시간을 주었다는, 그러면은 이 시간조차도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일정한 시간을 내어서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고 찬송을 하고 묵상을 하는 것이 전부 다 이게 헌금의 정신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있는데 하나님은 지금 쓰는 것이 아니고 장래에 이 아이를 어느 곳에 쓸지 모르지만은 이 아이가 미래에 서야 할 그 준비된 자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학교에서 영어 공부, 수학 공부 시키는 거잖아요. 그러면 영어 공부하고 수학 공부하고 국어 공부하고 온갖 죄를 다 이렇게 섭렵하는 그 시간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잖아요. 이게 여기도 헌금의 정신이 녹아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항상 헌금할 때에 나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면서 구별하여 바치는 것입니다. 하여서 우리 모든 성도들, 저를 비롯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진실된 헌금, 그리고 많은 헌금을 하여서 예수님이 그 선언처럼 다른 부자들보다 이 가난한 과부가 더 많이 바쳤다라는 이 신앙 고백이 우리에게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어서 먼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여 주시고 책임 있는 자리에 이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참으로 헌금은 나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립니다 라고 고백하며 드리는 것이니만큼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나의 재능, 나의 일생, 나의 계획, 나의 건강까지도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온전히 바쳐진 자로서 드려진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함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